코엘료의 연금술사를 읽으셨다면 황금은 바로 내 집 뜨락에 있었다는 것. 그러나 반드시 먼 길을 돌아와야만 찾게 된다는 결론에서 많은 감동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다소 길지만 이 멋진 이름을 달기까지는 개포주공 1단지의 긴 여정이 있었습니다. 개포동은 처음부터 높은 하늘에 이르는 알바트로스의 꿈은 아니었습니다. 삐뚤빼뚤 회색 그래파스로 힘주어 그려낸 것 같은 콘크리트 집에서부터 참새가 종종종 머리를 물어나르듯 소박한 사람들이 모여 살던 보금자리였습니다. 개포 1단지 주민들의 알뜰한 삶의 터전이었던 역사의 현장으로 사라지는 모습에서부터 반석 위에 집을 짓듯 한층 한층 층수를 더해가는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공사 현장의 지난 3년간의 모습은 개포 1단지 재건축이라는 준엄한 세월의 흔적으로 제 마음속에 활동사진으로 새겨졌습니다. 개포동의 새로운 스카이라인을 구축하며 우뚝 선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의 중후한 모습은 가히 압도적이라는 말밖에는 달리 수식어가 없을 것 같습니다. 개포동 재건축의 완성이자 마지막 퍼즐이라고 할 개포 1단지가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로 거듭나는 역사적인 현장입니다. 오는 11월 30일 그 대망의 준공을 위해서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현장은 휴일도 잊은 채 구슬땀을 흘리고 있는데요. 바쁘게 움직이는 중장비 소리와 해머소리 요란한 공사 현장의 소음조차 조합원들에게는 하루하루 입주일이 다가오는 경쾌한 음악으로 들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은 사무실에 앉아서 업무를 보다가도 하루가 다르게 모습이 바뀌어가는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공사 현장의 모습을 살피는 게 습관처럼 되어버렸습니다. 4월 10일 현재 골조 공사는 거의 마무리가 된 상태이며 현대산업 구간 몇 개 층의 옥탑층 구간의 타설 중에 있습니다. 골조 공사가 마무리된 동부터 외벽 도장 공사도 시작을 하였는데요. 높은 벽에 매달려서 곡예사처럼 아슬아슬해 보이는 도장공의 작업 모습은 경이롭고 숭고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건축이란 첨단 기술과 사람의 숨결이 녹아든 결정체임을 매일매일 확인하는 요즘입니다. 2023년 개포동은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의 바쁜 한 해가 될 것 같은데요.
오는 11월 입주에 앞서서 6월 3일부터는 조합원 입주권 거래가 일시 가능해짐에 따라서 매수 문의가 부쩍 늘었습니다. 아직 본격적인 회복시장으로 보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이지만 지난 1·3 대책 이후 특정 지역을 중심으로 반등 거래가 늘어났고 조심스럽지만 집값이 바닥이라는 인식이 확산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는 현금 부담이 큰 입주권 상태이지만 최근 들어 몇 건의 급매물이 거래가 되면서 호가도 뛰고 있는 상황인데요. 매수 대기열에 섰던 분들의 마음도 바빠지는 것 같습니다. 매수 매도 호가 차이가 커서 아직은 거래로 이어지는 경우는 많지는 않지만 이 기회에 개포동에 꼭 입성하겠다는 의지는 굳건해 보입니다. 친자연적인 환경과 사통팔달의 교통, 교육 1번지라는 전통적인 명문 학군 지역에 첨단 주거과학 시스템으로 무장한 아파트에 곧 입주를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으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규제 완화와 고금리, 시장의 불확실성이라는 함수를 어떻게 풀어낼지가 개포 1단지 입주권 시장의 터닝포인트가 될 전망입니다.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입주권 시세 그리고 전월세 시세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개포 태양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